줄여줄게, 기다려.
하나에 하나씩 두라. 두 마리인데 싸운다.
안 싸워지네. 야, 추로.
바깥에 있는 밥은 가와.
자. 아, 좋네. 털이 어디 갔어? 아, 단골이, 단골이. 여기 오면 맨날 오더라. 이렇게 밥 달라고. 아, 이쁜데 나는 왜 이렇게 무섭지? 눈빛이. <laughs> 맨날 줬는데도. 어, 얘 귀 자른 거 보니까 중성한 거 맞죠? 왼쪽 귀가 잘라져 있네. 접힌 건가?
같이 먹어. 겁쟁이.
야채 고로케 아니네.
응. 어?
우리가 일반, 일반적으로 먹던 고로케가 아니네.
응, 맛이 이상, 특이하네.
배고프게 다 맛있네.
응. 안 해. 안 먹는다고 좀 이상해, 끝도리 맛이. 어려. 느끼하네. 아, 느끼해. 아, 느끼해.
뭐 봐.
어?
아, 기름 너무 많다.
어, 이거 이상하다. 정말 이상하다. 아.
아, 이 무슨 맛이 이러노.
기름 천국이다. 아우.
고로케인데, 아우, 그 튀김 기름이라 그러나?
기름, 아우.
고로케는 기름에 튀기잖아. 아우, 기름 맛이 너무 많이 난다. 아,
어. 아우. 기름 막 이렇게 나와요, 줄줄.
아, 그리고 야채 고로케가 아니네.
이거 이상하네.
음. 나는 야채 고로케인 줄 알았더만. 마늘빵 하나 꺼내라.
어, 미안. 응.
마늘빵. 니 큰 거 두 개 먹어.
어.
나 작은 거 두 개.
자.
예쁘다.
응, 응.
작은 거.
음, 이건 맛있네.
음. 마늘빵은 실패가 없지. 음, 맛있네. 음, 존나 아삭아삭하고. 나는 대가리가 큰데 와 입이 작노? 망고 베라 누나가 그 자기는 다이어트하고 빵 먹으면 살찌니까 음, 대리만족한다고 보기한테 그 뚜레쥬르 삼만 원 상품권을 보기한테 줬어. 어. 그러면서 삼만 원치 다 바꿔가 먹으래. 그래가지고 삼만 원치 다 바꿔왔어. 어. 음. 어, 유달리 맛있네. 바삭바삭하이. 빵이 밥이 아니고, 그래가지고 요거라도 먹는 거야, 그냥. 어.
오!
뭐야, 씨발, 비가 갑자기 쏟아져. 비바람 존나 분다. 우리 보기는 비바람, 저 바깥에 차 안에서 비바람 보는 거 좋아해. 어. 원래 비바람 불면은 보통 집에 들어가잖아. 근데 보기는 비바람 불면은 요 바닷가로 가는 거예요. 약간 좀 변태야. 어, 취향이. 우리 집에서 나올 때, 니무라.
장거 여보 거야?
집에서 나올 때, 보기가 문 다 닫았어. 요만큼만 열어놨어. 센스 있게. 집에 있을 때는 활짝 열어놓고, 일반적으로 비바람 불면은 집에 가잖아. 보기는 비바람 불면은 바닷가에 파도 보러 바깥에 나오는 애야. 변태라고. 어.
음, 굿빵.